지금 항암 치료가 끝난 지 딱 3주가 지난 환자분 사진이거든요. 탈모 치료를 막 시작하신 분이고, 이분 같은 경우는 두피 상황이 많이 안 좋습니다. 항암 치료 중에 염증 반응이 증가하면서 뭐 열도 나고 여기저기 아프고 피부 트러블이 생기는 것처럼 두피에는 피지선이라는 구조가 있기 때문에 피지 분비가 많아서 염증이 발생하기 쉽거든요. 그래서 염증이 많이 생기면서 지금 두피가 많이 붉게 되어 있고 모발이 이제 빠져서 빈 모공들이 보이고 있고요. 이제 3주차 정도 되면 사실 머리가 나고 있는 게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뿌리 부분만 살짝 보이는 머리카락들이 있죠. 하지만 대부분 빈모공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머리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일단 두피 환경 개선을 첫 번째 목표로 몸의 염증 반응을 줄이면서 몸을 회복시키는 치료와 함께 두피케어, 그 다음에 탈모 치료, 먹는 약은 아직 쓰고 있지 않고요. 약침치료와 침치료 등을 병행하고 있습니다. 이게 미세자기장 치료라는 게 있는데요. 피부층에 들어가서 모세포를 활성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. 물론 당연히 피부세포도 활성화되고요. 그래서 염증 손상을 입은 피부세포의 재생이라든지 손상을 입은 모세포의 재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병행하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러운 회복 속도보다는 훨씬 더 빠르게 회복되는 경향이 많습니다. 아마 한 달에 한 0.5에서 1cm 정도 자라는 형태로 아마 회복이 되실 거고요. 목표는 한 3개월 정도 치료해서 정상에 가깝게 만들어드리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가 되겠습니다.